안녕하세요. 강원도 횡성에 있는 명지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방 2개짜리 전원주택, 실질적으로 거주도 가능하고 그리고 주말 세컨하우스로 쓰기에도 가격 부담 없는 오늘 매매가 1억 5,500에 전원주택 소개드립니다. 오늘 물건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영랑리입니다. 둔내 IC 차량으로 한 3, 4분 정도 거리, 그리고 2차선에서 들어오는 길 한 100m, 접근성 아주 좋고요. 그리고 오늘 물건 토지는 대지 한 필지입니다. 본땅 대지 한 필지 130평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그리고 들어오는 길에 대해서 도로 지분 약 32평 정도 드립니다. 그래서 본땅 계약 면적은 163평입니다. 그리고 오늘 주택은 2016년도 준공입니다. 한 9년 정도 됐어요. 그런데 한 3년 전에 리모델링 싹 하셨습니다. 아주 진짜로 깨끗하게 리모델링 다 해서 정말 괜찮아요. 주택 면적은 22평입니다. 방 2개, 화장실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외부 창고, 그리고 테라스 아주 넓습니다. 오늘 물건 현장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물건 주택은 남향 전원주택입니다. 앞에 보이는 전망 막힘없이 탁 트여 있고요. 그리고 2차선에서 들어오는 길 한 100m 정도 진입도로 아주 편안합니다. 그리고 본 땅은 지금 130평이에요. 내 땅이 130평, 그리고 도로 33평. 그런데 130평이긴 하지만 주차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. 여기 제가 이렇게 두 대를 세웠고요. 그 옆으로도 해서 한 대 더, 한 세 대까지도 주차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주택 옆에 텃밭 공간, 제가 보기엔 거기 한 50평 정도 돼 보여요. 넉넉한 텃밭 공간이 옆에 있고요. 그리고 주택 옆으로 창고 공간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. 우선 창고부터 잠깐 먼저 보여드릴게요. 본 주택은 22평입니다. 이 창고 공간은 면적의 공간, 사장님이 좀 더 늘려서 사용하는 공간이고요. 여기 부분은 진짜 굉장히 필요한 공간인 것 같아요. 시골에서는 이런 창고 공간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잡동사니 넣어놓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주택 뒤편 한번 살펴보면 경계 부분은 여기 지금 요쪽 근처로 해서 여기가 우리 땅이에요. 그 공간도 그냥 놀리기에는 좀 아깝습니다. 여기다 이제 텃밭이 워낙 옆에도 많다 보니까 여긴 그냥 이렇게 놀리고 있는데, 여기도 텃밭 공간으로 잘 활용하시면 충분하게 아주 재미있게 맛있는 채소들 많이 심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땅 경계는 요 텃밭 공간까지입니다.
예, 여기가 제가 보기에는 이 텃밭 공간이 한 40, 50평은 되어 보입니다. 이렇게 상추도 심어 놓으셨고요. 부추, 근데 종류별로 아주 다양하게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. 이거는 뭘까요? <laughs> 사장님이 이제 풀도 안 뽑으셔가지고 거의 유기농으로 이렇게 키우시다 보니까 뭐 그냥 자연 친화적으로 이렇게 키우고 계십니다. 토마토도 있고요. 아, 진짜 다양하게 이 정도면은 한 줄씩만, 진짜 한 줄씩만 심는다 그래도 한 20가지 이상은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나눔주택이고 앞에 막힘없이 탁 트이는 전망 정말 괜찮아요. 네, 이번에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본 주택은 22평입니다. 2016년도 준공이에요. 근데 한 9년 됐죠? 근데 한 3년 전에 주인분이 오셔서 리모델링 싹 하셨습니다. 예, 새로 싹 예쁘게 아주 잘 해놓으셨어요. 이쪽에 출입구고요. 예, 들어가셔서 바로 옆에는 요거 보일러실이에요. 예, 난방 기름 보일러고요. 그 보일러도 사장님이 최근에 교체를 하셨습니다. 한 3년 전에 새로 싹 교체하셨어요. 여기 이제 거실 공간. 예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좀 멀리서 잡아보면 거실 옆으로 여기 이제 주방이 있고요. 그 뒤로 방 2개, 옆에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도 들어오셔서 리모델링 다 하셨어요. 예. 아주 깨끗합니다. 싹 수리 다 하셨고, 옆에 이제 방 하나. 예. 이쪽에다가 붙박이장을 놓으셔도 되고, 그리고 침대 공간 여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여기 이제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공간이네요. 양옆으로 창이 돼 있어서 여기도 공간이 좀 넉넉합니다. 그리고 시원해요. 예. 여기 이제 주방이에요. 주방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. 그런데 여기 이제 상칸 하칸 수납 공간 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수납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. 그리고 앞에 테라스를 조금 더 늘려서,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도어 이게 폴더식 시스템 도어를 해 놓으셔가지고 다 열 수가 있어요.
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다 열립니다. 끝까지 다 열리게끔 시스템 도어를 설치하셔서 굉장히 또 개방감이 있어요. 여기 공간도 겨울철에는 굉장히 아주 좋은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쪽에다가 겨울에는 난로 하나 놓으시면 더없이 멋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주택 마무리를 좀 해드리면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영랑리입니다. 2차선에서 들어오는 접근성 한 100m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남향 전원주택이에요. 앞에 이렇게 막힘없이 탁 트여 있고요. 땅이 163평, 도로지분 포함해서 163평, 텃밭 공간 다시 넉넉하고, 그리고 주택 살림도 가능한 22평, 방 2개 화장실 하나입니다. 오늘 무엇보다도 매매가 1억 5,500만 원에 소개드립니다. 물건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편안하게 전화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